너 지금 완전 돼지 같아. 앉아. 안 돼! 안 돼. 눈! 인사! 눈 인사! <laughs> Stop! Go! 가자. 붕어빵 어디로 가면 있을까요? 붕어빵 찾자, 붕어빵 찾으러 가자. 올해 첫 붕. 눈이 어딨어? 붕어빵 어딨어? 어? 붕어빵 어딨대? 응? 붕어빵 어딨지? 여기 있나? 눈이? 여기 있나? 붕어빵? <laughs> 눈이야, 너 오늘 룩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 눈이 룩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 옷을 잘라줬거든요. 붕어빵 어딨니? 붕어빵 어딨니? 붕어빵 어딨니? 붕어빵 어딨니? 붕어빵 여기 있나? 붕어빵 여기 있나? 거기 없어? 붕어빵 여기 있나? 봐봐. 눈이야, 붕어빵 여기 있나 봐. 붕어빵 여기 있나 봐. 붕어빵 거기 있대? 저기요, 거기 붕어빵 있나요? 없어? 귀엽지? 내가. 내가 볼 때 눈이가 이렇게 귀여운데 당신은 나 볼 때 얼마나 귀여울까? 거기 있대? 눈이야? 거기 있대? 눈이야, 거기 있대? <gasps> 눈이야, 이거 뭐야?
뺏은 거 버린 거야.
아!
그래, 너 빨리 뛰어가서 내려서 하고 글로 갈게. 마라탕을 시킬 거야?
어, 가자. 어디 있을까? 붕어빵 이대로 못 먹는 것인가? 눈이야, 너 코로 한번 찾아봐. 냄새로. 어? 어디서 냄새가 나? 탐색 좀 해봐라. 헐. 아, 미쳤다, 진짜. 짜증난다. 눈이야. 붕어빵 파시는 분 없나요? 오줌이나 싸고 가자. 좋아. 눈이야, 오사케, 눈이. 오사케, 오사케, 오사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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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눈이는 붕어빵 샀으니까 당신이 해주든가. 앉아. 손! <laughs> 손! 아니, 손. 저쪽 손. <laughs> 알았죠. 너라도 붕어빵 먹어라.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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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라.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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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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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놔라. 좋아? 첫 붕? 올해 첫 붕입니다. <laughs> 네가 좋다면야.
<laughs> 첫풍 시식. 안 돼! 이틀은 갖고 놀아. 슝! 앉아. 안 돼!
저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안 돼. 루돌프. 엄마 오늘 루돌프 할 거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있다 오세요.
시작.
알았지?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설레는 기분 함께 돌아가 동이 울려서.
내 걱정하지 말고. 이나야. 고마워.
알았어.
갖다 버린다.
눈이 엄마 더, 더 귀여운 것도 있어. 메리 크리스마스. 흰 눈 사이로
동수 형님, 전화 주세요.
눈이 으흠. 야, 내놔. 앉아.
동수 형님,
으흠.
이 전화가 울리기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응. 울면 안 돼.
꼭 만나기로
울면 안 돼. 기다려.
형님 직접 가셔야죠.
어허. 안 돼. 안, 안, 안 돼. 안 돼. 이거 쓰는 거야. 먹는 거 아니고.
고맙습니다.
내놔. 내놔.
그러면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내놔.
안녕하세요.
내놔.
아기가 딸 키우고 있는
내놔. 너 지금 완전 돼지 같아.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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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따로 계획하지는 않고요.
내놔.
근데 자연을 오래 금술이 너무 좋아서. 근데 왜 구체적인 금쪽이 출연 신청을 이건 두 번째나 되셨거든요? 아, 맞나요? 네네. 두 번째 신청했고 이 년 전에는 이제 학교에서 왜 주의 선문하고 약간 욱하거나 이러면 폭력적으로 이제 좀 성향이 보여서 제가 이 년 전에 신청을 했었고, 네, 이번 코로나 전에 그 컴퓨터를 너무 주저 없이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예, 제가 따로 신청을 했었어요.
됐어?
음, 네, 네. 우리 금쪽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함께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어머.
<laughs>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이제 예, 거실에 있다 보니까 저렇게 사용을 많이 잘 하진 않았는데 지금 이제 방에 하나 생기고 나니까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진짜
어, 사실 이런 문제가 이 가정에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프다 내가 다.
지금 사회의 아주 국가적인 화두가 이 아이들 게임 시간 조절시키는 거. 요즘에는 약간 확장을 하면 게임의 문제만이 아니라 너무
너 오은영 박사님 좀 만나야 돼.
종일 뭘 일상 이런 거 하루 종일 보고 있는 이걸 하루 종일 보고 있는 게 문제래요.
그죠 박사님? 오은영 박사님 좀 만나야 돼 너.
너무 전 이번에 중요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가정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정말 고민을 해봐야 되는 너무나 중요한 주제예요.
아우 아파. 붕어야 안녕.
이거에 대해서 오늘 이제 고민을 하면서 이유를 찾아가고 현대사회.
잘 가. 그동안 즐거웠어.